打吃完往回接可以。
嗯，这样你粘。
那我不是找不到那个，我在找，太大了，这样我应该不行，我看一下这不够。
这里补这个，哦。
有吗？
我当时就看这个他翻出来的。
不知道，但是我觉得应该看，接这没有，接打，你不是活完以后接这个先走，先把这个接上，
你刚刚是那那就好用。哦，
对，这样的时候你先粘一个。
接完打完这个这个挤这个以后，这个先走还是？
这个先走。
去看，哦，一一打
어, 일단 많이 준비했는데 사실 그렇게 준비한 만큼 초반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내용이 괜찮았던 것 같고, 어, 특히 작년에 이제 이북에 지면서 삼국까지 좀 졌었기 때문에 오늘 꼭 이기고 싶었는데 좀 다행이에요. 작년에 올해보다 좀 더 자신감이 있었는데 작년에 좀 자신감 있는 상태로 졌었기 때문에 올해는 좀 성적도 많이 좋지 않았고 세계대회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좀 그렇게 완벽한 바둑을 두지 못했었기 때문에 좀 자신감 있는 상태보다는 좀, 어, 그냥 최선의 바둑을 두자고 생각을 어, 그래서 이 마지막까지 좀 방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, 내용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음, 이번이 일곱 번째 세계대회인데 그다음 어떤 그런 각오가 있는지.
사실 일곱 번 우승했지만 진짜 한 번 한 번 우승이 너무 어려웠고 또 실패한 적도 많아서 앞으로도 이제 뭐 제 바둑에 대한 그런 자만을 전혀 빼놓고 좀 계속해서 바둑을 둘 것 같고, 또 중국에 워낙 강한 기사가 많아서 언제 계속 우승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어, 지금까지 우승한 거 생각 안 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취저의 만남, 취저의 도시에 대한 생각인지.
어, 일단 갑조리그 이제 항저우 팀에서 뛰고 있는데 항저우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또 강, 또 연결돼 있는 <laughs> 그래가지고 더 좀 좋은 것 같고요.
어.
작년에는 뭐 마지막 실패하긴 했지만 굉장히 좀, 어, 우승 준우승 좀 떠나서 굉장히 발전했다고 생각을 하고, 또 취저우에서 음식도 항상 맛있게 먹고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.
好，谢谢。
好，谢谢。
哎，再补充。
就就四个，就四个。
안녕하세요. 네, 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사장님. 축하드립니다. 지금 지금 지금.
好了，谢谢。
好，谢谢张老师。 아, 황지에서 오신 거예요? 네, 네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가문의 영광입니다. 아, 예. 화이팅! 대한민국 화이팅! 아, 역시. 아, 역시. 대한민국. 아.